<laughs> 아까 전에 채팅을 봤는데 제가 돈가스 튀기기 전이라고 지금. <laughs>
웃어도 된다.
예.
형이 이제 관리하는 남자.
예.
머리도 기르려고. 형이 이제 뷰티 비제이 각.
관리를 좀 잘 안 하셨나 봐요, 옛날에 이제.
옛날에 안 한 게 이래 됐지. 관리해야 돼, 어릴 때부터.
아니, 그 모르죠, 그거는 이제 사람이란 거. 저도 진짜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모르는 거예요, 그거는 진짜 아무도.
그 마치. 예, 근데 너무 안 발라갖고 안 아프겠어요?
<laughs> 거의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하는데
아니 근데 이게 골고루 안 발렸는데 양념이.
흡수되는 거라서 똑같아요.
네. 프락스가 아파요.
피지 나오실 거예요.
아, 진짜요? 네.
면도는 하루에 몇 번 하세요? 하, 하루에 한 번 하세요?
면도는 제가 이게 꼼꼼하게 안 없어져 갖고 한 삼 일에 한 번?
하루에 한 번.
네.
모낭염도 있고 좀 턱에도 이게 뭐 종기가 막 있어서요.
네, 종기가 예.
약도 좀 드셔야 될 것 같아요.
네네.
염증약을 이 주 드릴 거예요.
네.
그리고 피지 억제제는 저번에 말했듯이 하루에 한 번, 식후에 한 번 드실 거예요.
네. 네네. 네.
잠깐 그 가슴 올려보세요.
어차피
아, 가슴도 예, 가, 네,
가슴 한번 보-, 다 같이 보고 일단.
빼지 말아라.
가슴도.
네, 그러니까 여기도 다 이렇게 지금 종기가 생기시고.
네, 여기도 그거 해야 되나요? 프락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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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다.
예, 등드름, 등드름이 좀 심합니다.
네.
이야. 네.
어우, 예.
네.
들어올려. 네, 알겠습니다.
네.
자, 바로 서보세요.
그러면 얼, 얼굴부터 할까요?
얼굴부터 할게요. 힘들어.
염증 주사부터 맞나요?
네, 턱에 있는 종기에 있는 거. 너무 지금 땡땡하게 곪아가지고요.
네, 선생님.
예.
짜내면 피가 많이 날 것 같아요.
네, 선생님.
간다, 간다, 간다. 바로 갑니다, 여러분들.
네, 나머지 조그만 거 짤게요.
네, 선생님. 아, 아! 음. 좀 아픈데요?
네, 짜는 건 좀 아파요.
네.
너무 아파하셔서.
네, 아, 아닙니다. 좀 아프네요.
음. 근데 주사보다는 짜는 게 훨씬 깔끔해요.
네네.
너무 아프면 얘기하세요.
네, 선생님.
너무 힘들어요?
아니요, 버틸 수 있습니다.
다리를 지금 떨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네.
네, 그냥 적당히 조금씩.
네.
조금씩. 이게 살이 자꾸 눌려가지고 자꾸 곪으시는 거예요.
네. 네. 살 좀 빼야죠.
지금 난리 났습니다. 지금 전기구이라고 사람들이.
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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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눈 꽉 감으세요.
아. 음. 와. 와.
됐어.
와. 와.
거울 보세요.
네.
여기 없어졌어요.
와, 와, 없어졌다.
예.
저, 와, 네. 아. 음. 아.
눈 감으세요.
아. 뭐.
이것도 아파요?
살짝 아프네요.
네. 자, 이게 프락셀이에요.
아파요?
네.
아파요?
조금은 아픈데 버티, 버텨야죠.
아니, 아니요, 아니요. 억지로 참지 마세요.
네.
세기는 조절해드릴 거예요.
네, 선생님.
아파요?
버팀합니다. 잘생겨져야 돼. 피부 좋아져야 돼. 피부, 피부. 선생님, 오 개월 뒤면 피부 좋아질 수 있겠죠?
네.
관리 제대로 하면.
근데 저 로아큐탄 먹고 전에 속이 쓰렸다고 했나요?
그래도 먹겠습니다.
아니에요.
머리가 아팠습니다.
머리가 아팠다고요?
네, 선생님.
다음에 일단 뭐 부작용 있으면 다 얘기하세요.
네, 선생님. 알겠습니다.
턱 들어보세요.
아, 아. 턱 쪽은 아프네.
보통 사람 얼굴의 두 배예요, 지금.
얼굴이 두 배입니까?
네.
제가 뚱뚱해서 그렇습니다. 죄송합니다, 선생님.
살 빼시면 잘생기실
아, 아닙니다, 선생님. 너무 칭찬이십니다. 노력하겠습니다. 어. 네.
지금 이 이마가 제일 심하세요.
네, 이마가.
턱, 턱하고.
네. 선생님, 의사 이게 오래 하셨지 않습니까, 선생님도.
네.
이 정도 심한 환자가 있었나요?
한 일, 일 단계에서 육 단계로 이렇게 등급을 나누면 한 삼, 사 단계 정도 되세요.
네. 어, 육 단계도 있나요?
그럼요.
아, 다행이네요. 아.
담배 피세요?
네, 선생님.
음, 담배도 피부에는 안 좋아요.
네, 선생님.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가슴 배 올리세요.
네, 가슴. 가슴도 프락셀인가요?
네, 가슴은 훨씬 덜 아파요.
네. 네, 가슴.
지금 가슴에 까맣게 있는 거 있죠?
네.
그게 다 피지예요.
네.
쉽게 말해 블랙헤드, 블랙헤드.
아!
이거 보세요.
아!
보여드려요.
네, 보여드려도 됩니다, 선생님.
보세요.
예.
네.
저는 이제 뷰티 쪽으로 가기로 했거든요, 선생님. 아! 아! 아!
이거 보세요.
아!
다 박혀 있잖아요. 보세요. 이렇게 심하잖아요.
네. 네, 선생님.
샤워하실 때 이런 데도 특히 잘 비누질해서 잘 딱 씻으셔야 돼요.
네. 네, 선생님. 네.
아.
어휴, 이거 보세요.
아, 예, 예.
어이구, 진짜 많이 들어오네.
아, 아, 간호사님 죄송합니다. 간호사님 또 놀라셔갖고. 아, 선생님 죄송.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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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더 아프네요, 얼굴보다. 아!
짜는 거라서 아파요.
네, 막, 네.
이렇게 큰 게 들어있는데 뭐.
네, 니 좀, 손 좀 만지세요.
예. 어, 예, 만져도 돼요.
예, 예.
꼬집지 말고요. 저도 아픕니다.
아, 아, 아,
예.
와.
어, 많이 튀겼네. 아, 죄송합니다, 선생님. 안경, 아, 안경에 튀겼어.
부러지.
선생님. 예.
일로 보세요.
와.
와, 와, 이건 심하다.
어?
와, 썩은 내 나요, 여러분들, 진짜. 내 몸이지만.
이건 턱 들어보세요.
이제, 아,
아파요? 이건 얼굴보다 덜 아프죠?
네.
여, 여기는 더 피부가 두꺼워서 그래요.
신기해요. 아, 진짜. 좀 재밌으시대요, 선생님. 약간 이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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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요?
재미가 아니고 심각한 거예요. 사실만 얘기하는 거예요.
아,
얼굴 연고 발라드려요.
네.
네, 아. 피부가 좀 원래 관리를 했어야 되는데 너무 안 한 몸이죠.
관리가 아니라 잘 씻어내셔야 돼요.
네.
피지, 기름기가 많으셔서.
아, 맨날 잘 씻는데. 네.
음.
관리 잘 받겠습니다, 선생님. 이제 일주일에 무조건 이 시간에 와도 됩니까?
네, 옆으로
네.
오살로.
돌아보세요.
네. 진짜 관리 제대로 해야지. 아. 어.
저희 재생크림 발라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선생님 다 됐나요?
네.
감사합니다.
네, 또 다음에 뵐게요.
선생님 계산을 한 번에 오늘 다 해놓고.
너무 편하실 대로 하세요.
아우, 시크하셔. 간호사님, 선생님 화나신 거 아니죠? 너무 몸이 너무 더러워서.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원래, 원래 시크하신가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근데 냄새가 좀 많이 심했어, 아까.
아, 그래서 이제 관리하고 일주일에 한 번씩 오고, 이제 여러분들 일주일에 한 번씩 이거 관리 제대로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인정?
예.